마법사 여왕의 봉인 프로젝트 팀 H2L의 홍종범,
이동준.
홍아림입니다.
네, H2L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발표에 앞서서 팀원 소개 간단하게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 여왕의 봉인 프로젝트에서 게임 레벨 디자인과 몬스터 캐릭터를 맡았고요. 이동준 팀원은 네트워크 연결, DB를 사용한 로그인 구현, 또 플레이어 캐릭터, 그리고 홍아림 팀원은 게임 UI 설계, 그리고 아이템 인벤토리, 사운드를 구현하였습니다. 네, 목차는 저희가 간단하게 팀원 소개랑 게임 소개, 그리고 게임의 주요 기능 소개를 하고 마지막으로 시연을 통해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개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장르는 어드벤처 게임이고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현재는 지금 PC 플랫폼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사용했던 툴인데요. 게임 엔진은 유니티 엔진과 그리고 포톤 네트워크를 통해서 멀티플레이어를 좀 맡았고요. 저희 데이터베이스는 MySQL을 통해서 했고, 프로젝트 공유 같은 경우에는 소스트리와 GitHub를 통해서 하였습니다. 또 문서 제작은 아래와 같습니다. 저희 게임의 흥미 요소와 특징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조작이 가능하고 또 어드벤처 게임답게 전략적 플레이가 가능하며 싱글 플레이도 가능하지만 포톤 네트워크를 통해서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시나리오가 있어서 미션 해결이 있습니다. 게임 진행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시나리오 구성의 게임인데요. 4개의 일단 큰 맵이 있고 그 안에서 각자 다른 미션과 원소를 얻어서 게임을 클리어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게임 조작 방법은 게임 시연에서 이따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발표자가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트워크 담당, 또 메인 프로그램을 담당한 이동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회원가입과 로그인 기능을 구현하는데요. MySQL과 PHP, JSON을 이용하여 회원가입과 로그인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로그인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저가 처음에 없을 경우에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도 아이디를 찾을 수 없다는 문구가 뜨고, 로그인을 했을 때 아이디가 있을 경우에도 패스워드가 다르면 패스워드 다르다고 incorrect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아이디를 입력하고 비밀번호와 비밀번호를 체크한 다음에 계정 생성을 하면 계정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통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포톤 네트워크를 통해서 네트워크 동기화를 구현하였고요. 네트워크 로비 입장, 생성 방, 생성 및 입장, 네트워크 캐릭터 선택과 애니메이션 동기화, 그리고 네트워크 적 동기화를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로비 입장하게 되면 닉네임과 룸 정보를 입력하게 되고 방 생성을 하게 되면 방 리스트 목록에 출력되게 됩니다. 그리고 로비 입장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접속 시에 가장 좋은 서버를 찾아 접속 후 닉네임 방 이름을 설정한 후에 방 생성 입장되고 네트워크 동기화를 통해 방을 입장합니다. 그리고 게임 시작 시 방에 인원이 모집되어 방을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공격 구현도 맡았는데요. 마우스 클릭 시 일반 및 스킬 공격이 구현되어 있고 총알은 메모리 풀 방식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적이 앞에 있을 시에는 총알이 유도되어 유도탄 방식으로 구현되어 있고 적이 없을 시에는 정해진 시간 뒤 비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 발표자가 발표하게 되겠습니다.
네, 맵 담당과 몬스터 캐릭터를 담당한 홍종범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벨 디자인 맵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가지 큰 카테고리의 맵이 있고 저희 게임을 시작하는 메인 맵이 있고 여기는 저희 그 히든 맵이 있습니다. 총 6개의 맵으로 되어 있고요. 순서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영상 간단하게 먼저 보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포탈을 통해서 각 맵으로 이동할 수 있고 여기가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면 바로 맨 처음 보시는 그 장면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 저희의 숲 맵이고 미션을 할 수 있는 맵이고 이 맵 제작은 저희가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터레인이라는 툴을 통해서 다 자체 제작을 했고요. 그 과정에서 게임 오브젝트와 이런 걸 통해서 그 재미 요소가 있는 간단한 미션들을 해보았습니다. 이쪽 눈map은 몹들을 사냥할 수 있는 맵으로 해놨고 여기가 이제 최종 보스가 나타나는 몹으로 이렇게 구성을 좀 맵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네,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은 메인 맵, 저희의 메인 시작 맵이고 처음 유저가 플레이를 하게 되면 입장하게 되는 맵입니다. 각각의 맵으로 이동할 수 있고 마지막에 그 저희의 여왕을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최종 목적지인 맵입니다. 네, 여기는 포레스트 맵이라는 맵인데요. 텔레포트 기능 구현과 몬스터 사냥 시스템이 간단하게 있고 이쪽에는 지금 물이 보이는데 이쪽 물 안에 들어가면은 약간 물속에 있는 것 같이 부력을 느낄 수 있는 것 또한 저희가 좀 표현해보았습니다. 또 오브젝트 트리거랑 아이템 획득 시의 이펙트 효과, 그리고 stage clear trigger 구현, 이런 식으로 이 맵은 제작되었습니다. 네, 영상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간단한 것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것은 일단 시연 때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눈map이고 여기의 테마는 주로 몬스터를 사냥하는 그쪽 테마로 구성을 해봤고요. 아이템 사용 시 이펙트 효과랑 그리고 이쪽이 아까 말씀드린 히든 동굴 맵이고 특정 아이템이 있어야지만 입장 가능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최종 보스로 가기 전에 중간 보스가 있는 레이드 시스템도 한번 구축을 해봤습니다.
네, 이쪽은 저희가 만들어 놓은 약간 Easter egg 개념의 그 hidden map인데요. 지금 현재는 구현이 되어 있고 그 full map에서 토치라는 아이템을 먹으면은 이쪽 map에 들어가서 지름길로 바로 중간 보스로 갈 수 있는 지름길 같은 map입니다. 네, 여기는 오징어 게임을 좀 테마로 해서 만든 자체 제작한 map이고요. 이 다리를 건너서 가게 되면은 그 이쪽에 최종 원소를 얻게 되는 그런 식으로 제작된 map입니다. 네, 여기가 최대한 그 최종 보스가 깰 수 있는 map이고요. 이쪽에 플레이어가 도달하게 되면 애니메이션이 간단하게 작동되고 네, 보스를 잡을 수 있도록 해놓았고 보스 raid 시스템을 구현해 놓았습니다. 네, 몬스터 캐릭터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레이어가 가게 되면 현재 지금 patrol 상태로 있다가 네, 어느 정도 위치에 가면 trace를 하게 되고 attack 범위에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attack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보스는 HP 공격 구현하였고 몬스터 애니메이션 처음 오면은 이 보스가 앉아있다가 시네마 씬도 간단하게 좀 제작을 해봤고요. 그리고 몬스터를 잡게 되면 이 몬스터의 심장인 아이템, 최종 아이템을 또 drop하게 되는 것 또한 구현을 하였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앉아있게 되다가 플레이어가 있다가 그 도착하게 되면 보스의 시네마 씬을 간단하게 볼 수 있는데 이것 또한 시연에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한번 재생해 주시겠어요? 네, 여기는 이제 저희가 5원소를 각자 map을 돌아다니면서 얻게 되는 trigger를 하였고 이 원소들을 여기다 채우고 마지막에 보스의 심장을 여기다가 drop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왕의 봉인이 해제되면서 네, 게임이 clear되는 식으로 저희가 게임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발표자가 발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UI를 담당한 홍아림입니다. 시작 화면에 보이는 옵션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사운드 매니저를 통해 게임 안에 배경음과 효과음을 각각 제어할 수 있으며 사운드 설정한 값이 저장되어 게임을 종료했다 다시 실행해도 사운드는 세팅된 값으로 로드됩니다. In-game UI 화면입니다. 캐릭터 정보 슬롯과 특수 아이템 슬롯, 시스템 버튼들, map별 미션 목록, 채팅창으로 구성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인벤토리 기능입니다. 아이템 목록을 데이터베이스화해서 Unity로 연동 기능을 구현하였으며 이렇게 아이템 전체를 받아오게 됩니다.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아이템마다 자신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으며 인벤토리 안에도 획득한 아이템 데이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I키 또는 버튼을 누르면 인벤토리 창이 나타나며 기본적으로 아이템을 획득하게 되면 슬롯 내 이동, 버리기가 가능하며 마우스 우클릭으로 사용 및 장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템을 버리게 되면 플레이어 앞에 생성이 되어 다른 플레이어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특수 아이템과 일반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메인 미션에 필요한 특수 아이템은 플레이어 한 명이 획득 후 사용 시 네트워크를 통해 전체 플레이어 특수 아이템 슬롯 창에 표시됩니다. 일반 아이템은 각자 인벤토리에서 사용 및 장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게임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게임 시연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UI부터 할까요? 네, 저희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은 이렇게 로그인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로그인 창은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저희가 구현을 하였고, 현재 지금 아이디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네, ABC랑 비밀번호 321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하면 현재 데이터베이스에 이 아이디랑 패스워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패스워드를 찾을 수 없다고 문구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럴 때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ABC, BC, 네. 네, 계정 생성을 하면 이렇게 계정 생성되었다는 문구와 함께 A, C, 네. 네. 이거를 ACD인가 봐요.
ACD.
네, 이렇게 로그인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하게 되면 닉네임을 저렇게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room name 또한 저희가 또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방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을 생성하게 되면 첫 번째 플레이어는 이렇게 오고 저희 지금 클라이언트 플레이어가 왔는데 이렇게 두 번째 캐릭터도 오고 마음대로 플레이어도 변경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 시작이 지금 비활성화되어 있는데 모든 유저가 준비를 하게 되면 네, 준비. 네, 이렇게 시작 버튼이 활성화돼서 게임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시작하게 되면 저희 게임의 물 얼음 맵에 가서 원소를 획득하라는 UI 안내가 있고요. 현재 지금 인벤토리 기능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 창이 나타나고 이렇게 앞으로 가게 되면 현재 아이템의 name과 함께 획득할 것인가에 대한 이 키로 획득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네, 포션을 먹었는데 지금 포션 아이콘이 이렇게 들어왔고, 네, 마우스 오른쪽으로 갖다 대면 저희가 HP 포션과 설명란과 현재 수량을 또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사용은 우클릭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네. 다른 아이템도 네. 그리고 채팅 시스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현재 저기 보시면은 클라이언트 플레이어가 채팅을 해서 지금 저희가 마스터 클라이언트가 볼 수 있고 또 저희 또한 채팅을 하게 되면 네, 저런 식으로 채팅을 통해 서로 상호 간의 채팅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가게 되면 저희 여왕을 볼 수 있고요. 여기 현재는 지금 원소들이 다 비어져 있는데 이제 각자 맵에 가서 원소를 얻어와 여기서 인벤토리에서 이걸 활성화하게 되면 이쪽에 보이시는 슬롯에 원소가 참과 함께 여기서 이따가 원소가 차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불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혼자 있으면은 이렇게 포탈을 이동할 수 없지만 현재 파티원들이 다 오게 되면 이 포탈이 활성화되고 3일 문구와 함께 다른 맵으로 이제 같이 네트워크 통신돼서 이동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 맵의 테마는 이 다리를 건너서 저 원소를 얻게 되는 테마인데요. <laughs> 이 다리는 밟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연 영상 때문에 저희가 짧게 해놨는데 원래는 0.5초 이후에 사라지게 해놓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같은 플레이어가 협동하여서 먼저 도착하면은 그 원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원소를 획득하게 되면 I키를 눌러 인벤토리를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원소가 획득된 것을 볼 수 있고, 이것은 이따 장착은 캐슬 맵에서 같이 원소 장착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소를 클리어했기 때문에 지금 포탈이 이렇게 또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싱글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여기는 같은 플레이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시연이기 때문에 에디터를 써서 다른 맵으로 자체 이동 후 그렇게 나머지 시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라이언트 나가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포레스트 맵으로 이동해 주세요. 네, 캐슬 맵으로 오고 아까 원소를 얻은 걸 한번 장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원소가 다 비어져 있는데요. 저희가 원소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착을 하면은 이쪽에 UI 상으로도 구현을 해놓았고 유저들이 볼 수 있게끔 이쪽에도 액티브를 해놓았습니다. 네. 여기에 보면은 그리고 이쪽 UI에 얼음 불map에 대한 미션도 있었지만 저희가 원소를 먹으면 그 퀘스트가 클리어 되기 때문에 사라지게도 구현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원래 다른 맵 또한 저희가 저 포탈을 통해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저희가 단축키를 써가지고 에디터를 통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레스트 맵 먼저 가시겠습니다. 네. 이쪽에 가게 되면 저희가 제작한 포레스트라는 숲map인데요. 네, 여기서는 원소를 찾아가지고 숨겨져 있는 원소를 찾아서 게임을 클리어하는 맵으로 저희가 좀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네, 포탈을 통해 물map 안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잔디가 있고, 현재 여기서는 물속 안이기 때문에 저희가 물속 안이라는 것처럼 부력을 조금 나타내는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점프를 2단 점프, 3단 점프 할 수 있으며 물 위까지는 갈 수 없도록 해놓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몹들이 부력에서 떠다닐 수 있도록 해놓았고, 지금 현재 플레이어를 추적해서 원소를 쉽게 찾지 못하도록 그런 식으로도 재미 요소 또한 구현을 해놓았습니다. 네. 원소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소를 먹게 되면 아이템이 이렇게 내려가게 되고 몹들이 사라지게 되며, 네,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 또한 유저들이 게임을 클리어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구현을 하였습니다. 네, 이제 이 아이템을 먹게 되면 다음 맵으로 가는 이제 포탈이 또 열리게 됩니다.
네, 그리고 현재 물속에 있기 때문에 물속에 오래 있으면은 체력이 다는 것 또한 저희가 저렇게 구현을 좀 해보았습니다. 네, 체력을 먹어서 포션, 네, 체력이 차는 것 또한 구현을 하였습니다. 체력을 끼고, 네. 숲map 원소도 넣었기 때문에 지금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바로 눈map으로 이동해 주세요. 네. 이쪽은 저희가 사냥을 위주로 만든 맵이고요. 네, 현재 지금 저렇게 골렘들이 patrol하고 있으면서 유저가 가까이 가게 되면 추적을 하게 되고 어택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보스로 가주세요. 아, 함께 이동해? 아, 네. 여기 히든 맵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토치라는 아이템을 포레스트에서 얻어와야지만 이쪽에 올리도록 트리거 해놨고, 원래는 이게 없을 경우에 UI로 토치를 가져오라는 UI 표시를 해놓았습니다. 네, 이렇게 동굴에 오게 되면 여기서 지름길로 갈 수 있는 바로 지름길이고요. 네. 동굴 미로를 찾아서 헤매면 아까 그 몹들을 다 상대하고 가지 않고 바로 보스에게 가도록 설계를 해놓았습니다. 원래는 밝기가 좀 더 어두운데 저희가 시연용으로 조금 더 밝게 해놓았습니다. 네, 저런 식으로 지름길 포탈을 가게 되면 바로 보스가 있는 맵으로 이동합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중간 보스로 가기 전 중간 보스 레이드 시스템을 좀 구축해 보았습니다. 이 골렘은 사거리에 들어오게 되면 돌을 던지고, 네, 저런 식으로 무찌르게 되면 신발과 눈맵의 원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눈맵의 원소를 얻게 되면 또 캐슬로 가는 포탈을 저희가 열리도록 해놓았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필요한 원소를 다 모았기 때문에 네, 이제 가서 눈, 불, 물의 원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이 보스로 가는 그 포탈이 없었는데 저희가 세 가지 맵의 테마를 다 구축했기 때문에 마지막 테마로 가는 보스 포탈이 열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최종 보스 단계만 남았는데요.
이제 플레이어가 이 터레인에 오게 되면 플레이어를 인식하고 보스 시네마가 먼저 실행된 후에 그 다음에 플레이어를 찾아서 보스가 이제 추적하고 어택해서 보스 레이드를 하는 시스템으로 저희 게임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음? 보스에게 죽으면 이런 식으로 리스폰 되는 지역으로 나오게 일단은 구현을 해놓았습니다. 네. 일단 보스, 저희가 시연이기 때문에 그 에디터를 써서 보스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스를 클리어하게 되면 그 보스의 심장을 얻게 되고 이런 식으로 또 여기 대지의 원소까지 얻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또 캐슬로 맵으로, 메인 맵으로 가는 포탈이 열리게 되고 모든 게임 클리어 조건의 원소를 모았기 때문에 클리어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없는데 이렇게 4개의 원소가 다 채워졌고 이 가운데의 원소에 저희의 마지막 보스의 심장을 드랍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왕의 봉인이 풀리면서 네, 게임을 클리어하는 것으로 저희가 게임을 제작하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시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꺼야지.
되게 많이 됐다.